음, 이제 두, 세 시간을 다 보강하는 그 클래스의 이제 마지막 이제 십오 분 정도 마지막 강의 파트인데요. 어, 이제 지금 한 오 주째 강의한 것을 반복해서 요약해 드렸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충분히 어, 핵심은 음, 잘 알 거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십오 분 정도 제가 이제 추가로 좀 강의를 하는데, 어, 이제 그, 이제, 이제, 이제 더 깊이 이제 또 시작하면, 예, 그러면 이제 처음에 저희들이 언급을 잘 안 했던 게 이제 토지에 대한 얘기예요. 토지. 어, 토지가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잘, 지금도 중요하지만 뭐 강남 땅 뭐 중요하잖아요. 가치가 있는 곳에 막 졸부가 되고 신도시 개발되고 정부가 되고 이제 그 모든 그 부의 원천이 땅이다. 이런 말이 현재까지도 거의 틀린 말은 아니죠. 이제, 아, 실제로 여러분 이제 그 이제 중상주의라는 것이 이제 그 땅 속에서 나오는 금은보화, 광물을 많이 가진 나라들이 이제 가치가 있다. 그래서 이제 광물 먼 원거리 항해까지 하면서 그러면서 전 세계에 이제 항해를 하면서 금은보화를 찾아다녔고, 뭐 여러분 이제는 이제 너무나 이제 귀에 못이 박힐 정도로 제가 강의를 했을 텐데, 그랬다가 이제 그 생필품이 잘 생산되는 것이 국부다. 이렇게 이제 완전히 이제, 이제 애담 스미스가 부의 기준을, 국부의 기준을 완전히 바꿔, 바꿔서 이제 세상을 놀래게 하고 세상의 질서가 아담 스미스의 생각대로 재편돼 가죠. 어, 그리고 이제 그 생산이 활발하기 위해서는 우리 인간의 본성에 따른 어, 본성이 거부하지 않은 어, 시, 가장 현재까지 만들어진 시장주의 시스템에 입각해서 이제 그 생산이 돌아갈 수 있도록. 어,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최종적으로 어, 이제 생산한다는 건 상품을 생산하는 건데, 상품에 이제 노동이 들어가고 또 공장에 세워지는 땅이 필요하고 또 여러 가지를 운용되는 이제 교환할 수 있고 또 필요한 걸 구입할 수 있는 자본이 들어가고 이제 삼 대 요소 아닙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게 뭐 비슷한 가치를 유지하다가 노동의 가치라는 게 이제 기계가 발달될수록 점점 떨어졌고, 또 땅도 어, 농촌과 도시의 차이가 극명하게 나타나는 거죠. 도시의 땅의 가치가 이제 더 높아지고, 이제 화폐라는 것도 이제 엄밀히 보면 수업 시간에 물과 다이아몬드에 대한 얘기도 했지만, 에, 이제 화폐가 이제 또 자본, 자본이라는 것, 화폐, 여러분, 화폐도 하나의 상품처럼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국가에 따라서 화폐 가치가 없는 국가의 화폐는 별로 그게 뭐 상품이 별로 쓸모가 없는 거죠. 누가 안 가지려고 하는 거죠. 뭐 달러, 유로화, 뭐, 뭐 강대국 나라 돈은 좀 가지려고 하잖아요. 우리가 가치가 있으니까. 그 나라가 망하지 않을 거라는. 음, 그런 것도 일종의 이제 그, 그 나라의 화폐에 대한 가치를 높여주는 거죠. 한국도 저희가 뭐 우리가 좀 잘 살게 된 구십 년대에도 국제적인 상품으로서는 크게 가치가 어, 그렇게 두드러지지 않았는데, 요즘에는 뭐 동남아시아 이런 데서도 원화를 주면 뭐 해피하게 받는다고 하고, 그러니까 국민들이 편해질 수 있죠. 음, 뭐 굳이 해외여행 갈 때 바꾸지 않아도 엄청나게 큰 이점이죠. 그러니 이제 달러라든지 뭐 유로화라든지 이런 돈을 갖고 있는 사람들 얼마나 편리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중국이 기축통화도 하려고 하고 막 그러는데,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저희가 지금 이제 그, 그 충분히 기존의 것도 이해를 하고, 뭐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거냐. 앞으로는 이 노동, 노동은 어떻고, 땅은 어떻고, 어, 자본은 어떨 것이냐. 또 생산되는, 생산되는 상품이 이제는 그 세 가지가 다 결합돼서 나타나는 상품이냐. 심지어는 무형의 상품을 우리가 생산할 때도 무형의 상품의 가치가 있을 경우 교환 가치도 있고 또 사용 가치도 있을 경우, 무형, 무형. 지적재산권 같은 게 바로 이미 그런 거잖아요. 지적재산권을 사고 팔고 교환할 수도 있어. 또 심지어는 사용 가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전에는 물건이 만들어진 물건만 유통이 되고, 어, 교환도 되고 화폐로도 바꿀 수 있고 판매도 되고 다 하는 줄 알았더니, 이제는 무형, 보이지 않는 것도 상품화되고 교환도 되고 사용도 되고, 사용도 되잖아요. 미키마우스다. 그림을 그렸어. 어, 또는 그런 것도 이제 뭐 그 그림도 그렇지만 생각 같은 거, 어, 글을, 글 같은 것도 표절하면 큰일 나죠, 이제. 그 글 생각, 생각도, 어, 그 뭐 논문을 인용한다든지 하면 최소한 돈을 주잖아요. 다음은 뭐 아주 뭐 아직은 많이 안 주더라도 돈을 준다고요. 이제 그런 시대로 간다면 이제 우리가 기존의 것 교재들의 내용을 아주 충분히 숙지하고 이제는 그 개념들 위에 현대의 생각들과 미래의 어떤 생각들에 대한 고민들을 철저히 한번 해봐야 된다. 그 우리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문제에 대한 음, 해결 방안, 그걸 갖기 위해서는 결국 현재의 내가 서 있는 위치를 정확히 아는 건데, 에, 그렇게 알기 위해서 바로 우리가 이렇게 고전을 읽었다고 내가 뭐 여러분 이제는 뭐 너무 이제 깊숙이 정말 듣기 싫을 정도로 <laughs> 좋은 말도 뭐 한두 번이지. 에, 이렇게 이제 초기에 우리 이번 학기 초기에 에, 강의의 어떤 큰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이제는 잘 이제 암기 수준으로 가깝게 아마 인식하고 있지 않나 이제 이렇게 생각은 듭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책을 읽어야 된다. 이게 책을. 책을 읽을 때에 이제 조금 더 여러분 것이 되고, 여러분 것이 돼야만이, 체내에서 여러분 것이 돼야만이 이제 자유자재로 어떤 다른 상황에 대해서 대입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애담 스미스 국부론을 잠시 잠깐 그 부분만 다시 이야기하면, 제가 앞서서 강의 때도 얘기를 했는데, 이제 어, 애담 스미스 국부론에는 에, 그러면 민간 시장에서 하는 역할, 그다음에 이 시장이 잘 돌아가기 위해서 국가가 하는, 공공 부분이 하는 역할. 그러니까 애담 스미스의 책에서 왜 세금을 걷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이 다 나와 있고, 이것이 현재의 국가 경제, 재정이라고 하는, 재정학이라고 하는 국가의 경제 행위에 관한 그런 근거 기준이 다 돼 있는 거예요. 왜 도로를 국가가 놔야 되는지. 에? 음. 그 책이 이제 책 오 부 후반부에 나와 있고, 또 국가는 세금을 왜 걷는지, 그리고 돈이 부족할 때 공채를 발행하면 어떤 일이 있는지, 그런 것도 애담 스미스 국부론에 다 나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것은 국가를 시장과 공공으로 이제 본, 그러면 시장 안에서도 이제 토지는 어떻고, 자, 저, 저, 노동은 어떻게 됐고, 네, 자본은 어떻게 됐다. 이런 얘기들이 기본적으로 경제학에서 논하는 것들이 다 애담 스미스 그룹의 집대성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학의 아버지라고 그랬고, 애담 스미스는 그런 생각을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예, 인간의 윤리, 윤리학자니까 인간은 왜 윤리적인가, 또 왜 인간은 규범적인가, 도대체 인간은 어떻게 생겼길래 그러한 생각들을 하게 됐는가, 인간과 동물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 이런 근본적인 생각들을 애담 스미스는 해왔던 것이죠. 예, 거기서부터 인간이란 무엇인가부터 발전된 게 바로 경제고 이제 정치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인간 본성에 맞는 제도들이 생명력이 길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여러분 이미 그러면 이때 일어난 일들이냐, 이때 정교화된 일이냐. 그런데 제가 지금 드리고자 하는 말은 이미 육천 년 전에도 똑같이 소유권을 인정해주고, 어, 심지어는 다 이렇게 좀 함께 주고 다 이제 생산된 걸 걷어서 왕이 나눠주는, 왕이 나눠줘요, 나눠줘. 그러니까 자본주의 플러스 사회주의, 공산주의 비슷한 게 이미 수메르 문명 같은 데는 이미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게 에, 제가 아는 바로는 기원전 한 천육백 년에서 천이백 년, 천육백 년 사이에 어느 순간 모든 기록이 나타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뭐 멸종했다고 하나? 그런 일이 지금 현재는 있어요. 아직 발굴이 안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런 과거의 최초의 문명이자 최고의 문명을 가졌던 우리 문명들이 어, 지금까지 이어져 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어쩌면 지금 우리는 엄청 기술이 발달되고 뭐, 뭐 엄청나게 뭐 제도도 어, 민주화됐다고 할 수 있는데, 지금보다 더, 어, 더 민주적이고, 어, 더 사람 인간 중심의 에, 아, 그리스의 어떤 그리스 국가들의 민주주의가 거기서 만들어졌잖아요. 민주정. 지금보다 어떻게 보면 더 민주적이잖아요. 광장에 모여가지고 어, 자기 의사도 마음껏 표현하고, 어, 지금보다 더 훌륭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들이 있었잖아요. 그, 그리고 이제 사이클이 있는 거죠. 그 어, 미셸 푸코처럼 그랬다가 이제 또 어떤 그 그러한 문명이, 그러니까 그리스의 그런 생각들이 어, 중세 때 밝혀졌어요. 중세 십자군 전쟁 때 어, 그런 책들이 이제 저기 다 보존되어 있던 것을 도서관을 습격해가 이제 전쟁하는 중에 가서 봤더니 이제 그런 훌륭한 생각들이 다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 인간의 지, 지성의 사이클이 고도로 올라갔다가 다시 또 내려왔다가 뭐 올라, 이런 사이클이 있을 수 있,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자꾸 우리가 유연해져야 된다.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지식과 현재 문화와 체제라는 것이 역사에 기록된 것들로 발전돼 왔는데, 그 발전된 것도 시간이 갈수록 점점 압축돼서 이렇게 빨라지고 있는 거고, 어, 불과 오십 년 전, 칠십 년 전에는 서로 막 냉전 체제, 막 사회주의하고 공산주의하고 자본주의가 서로 죽고 죽이는 그런 대립에, 지금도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 어, 대치한 상태이긴 하지만 그 산물이 남아 있는데, 어, 그 뭐 쉽게 바뀌, 그런 질서, 그것도 일종의 질서이기 때문에 에, 쉽게 바뀌지는 않을 텐데, 여하튼 고정된 관념을 절대로 가져서는 안 된다. 어? 그러나 그런 유연한 생각을 갖기 위해서는 기존의 것들에 대한 철저한 학습, 또 본질적인 통찰, 본질에 대한 통찰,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강조해도 저는 지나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어, 한 주 보강을 이렇게 또 법정 휴일 때문에 하게 됐는데, 여러분들의 눈빛을 보면서 어, 또 이해되는 그, 그걸 맞춰가면서 이제 했다면 훨씬 더, 더 깊은 진도를 나갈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제 오 주째부터는 이렇게 이제 토론 중심으로, 우리가 학습 중심에서 이제 토론 중심으로 드디어 이제 방향을 틀고, 이제 토론이 좀 깊숙이 이 토론을 하면서 참 전반적인 이해도를 좀 더 깊이 이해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더 발전지향적인, 어, 그걸 가지고 이렇게 자유자재로 뭐 다룰 수 있다는, 예, 학기 말이 되면 이제 그런 수준에까지 에, 여러분이 이르게 되지, 이르게 되도록, 어, 저도, 어, 계속, 어, 노력을 할 테니까, 지금 이제 중반을 향해서 학기가 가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토론 조금 더 신경 써 주시고, 또 그 같은 조원들끼리, 에, 조금 더 긴밀해지고, 옛날 같으면 만나야 되는데 요즘엔 뭐 여러분들 온라인도 충분하니까 어, 더 파이팅 해주시길, 에, 바라면서 시월 첫째 주 법정휴일 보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